반려견 키우는 분들 많으시죠? 정부가 내년부터 모든 반려견의 몸속에 마이크로칩을 심는 내장형 동물 등록제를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지금은 칩을 목걸이에 달거나 소유주가 적힌 인식표로도 등록할 수 있었는데요. 이걸 쉽게 떼벌릴 수 있다며 아예 몸에 칩을 심는 것으로 통일한다는 겁니다. 누리꾼들의 반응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내년부터 의무라니 너무 강제적이다. 외장형 목걸이 중 선택하더니 애견으로 돈벌이를 하냐며 정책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고요. 왜 멀쩡한 개한테 칩을 삽입하느냐, 개도 소중한 생명이다. 반려견을 소유물로 대하는 생각에도 일침이 좀 있었고, 이렇게 해도 버릴 사람은 버린다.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결론을 내놓은 누리꾼도 있었습니다. 또 좋을 때는 우리 아기 마음 변하면 쓰레기 취급이다. 반려견을 버리는 사람들에 대한 비판, 성범죄자도 내장형 칩을 이식하자며 성범죄자에 대한 또 다른 의견도 제시했습니다. 처음 시행할 때도 그리고 1년이 지난 지금도 반려동물 등록제에 대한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1년 만에 말을 바꾼 정부에 대한 실망까지 더해진 것 같습니다.